안녕하세요. 부자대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이 다가왔습니다. 토끼띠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오늘은 구십구 년생, 팔십칠 년생, 칠십오 년생, 육십삼 년생, 오십일 년생 토끼띠 분들을 위한 연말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재물운, 연애운, 건강운을 꼼꼼히 살펴보며 따뜻한 연말을 위한 꿀팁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구십구 년생 토끼띠입니다. 올해의 마지막 달, 여러분에게는 성장과 기회가 함께하는 달이 될 거예요. 재물운부터 살펴보면 아르바이트나 프로젝트에서 뜻하지 않은 추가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돈을 어떻게 사용할지가 중요하겠죠? 계획적인 소비와 저축만 잘 실천한다면 이천이십오 년을 훨씬 여유롭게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연애운도 아주 핫합니다. 연말 모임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크니 솔직한 태도로 다가가세요. 커플이라면 특별한 연말 데이트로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운. 추운 날씨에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따뜻한 음료를 챙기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특히 감기나 피로를 조심해야 하는 시기인 만큼 여러분의 체력을 스스로 지켜주세요. 다음은 팔십칠 년생 토끼띠의 운세입니다. 여러분에게 십이월은 직장과 가정에서 조화를 이루는 달로 기억될 거예요. 먼저 재물운이 아주 좋아요. 직장에서 성과를 인정받거나 보너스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계획적인 소비입니다. 연말에는 지출이 많아지는 만큼 저축 비율을 미리 정해두면 훨씬 안정적일 거예요. 연애운은 따뜻하고 평온합니다. 기혼자라면 배우자와 함께 연말 계획을 세우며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어요. 싱글이라면 지인을 통해 깜짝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으니 적극적으로 움직여 보세요. 그리고 건강운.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놓치지 마세요. 비타민 섭취도 함께하면 더 좋겠죠? 이번에는 칠십오 년생 토끼띠 운세입니다. 십이월은 여러분에게 안정과 가족의 유대를 강화하는 달이에요. 먼저 재물운입니다. 안정적인 소득이 계속되며 연말 보너스와 같은 추가 수익도 기대할 수 있어요. 가족과 함께 재정 계획을 점검하기 딱 좋은 시기니 돈에 대한 대화도 나눠보세요. 연애운은 더욱 특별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가 안정적으로 발전하며 자녀와 함께 화목한 시간을 보낼 기회도 많아질 거예요. 특히 연말에는 가족 간의 유대를 깊게 만들어줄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건강운도 나쁘지 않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으로 체력을 유지하고 겨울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신경 쓰세요. 따뜻한 음식을 자주 먹으며 몸을 보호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 운세입니다.
여러분에게 십이월은 가족과 함께하는 평화로운 달로 기억될 겁니다. 먼저 재물운은 큰 변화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합니다. 연말 선물이나 가족 모임으로 지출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으니 예산을 미리 세워 관리하면 더욱 여유로워질 거예요. 연애운에서는 가족과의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우자와 따뜻한 시간을 보내며 자녀, 손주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기회를 꼭 만드세요. 가족이 주는 에너지가 올해의 마지막을 빛내줄 겁니다. 그리고 건강운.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정기 검진을 통해 몸 상태를 점검하고 예방이 곧 최고의 건강관리라는 걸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운세입니다. 십이월은 재물 증대와 건강관리에 주력해야 하는 달입니다. 재물운을 보면 사월부터 시월까지의 여름과 가을에 긍정적인 운이 따랐을 것입니다. 이제 연말을 맞아 그동안의 재물 관리를 점검하고 신중한 금전 관리를 통해 재정적 안정을 도모하세요. 무리한 투자나 지출을 피하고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재물 관리를 해야 합니다. 연애운에서는 가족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시기입니다. 배우자와 함께 따뜻한 시간을 보내며 자녀 및 손주들과의 시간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운입니다. 폭식이나 과음 등 섭생에 주의가 필요하며 운동 부족으로 인한 체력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식단 조절과 영양 섭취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떠셨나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은 토끼띠 여러분에게 각기 다른 색다른 기회와 의미를 가져다 줄 예정입니다. 재물운, 연애운, 건강운 모두 잘 관리하셔서 행복하고 따뜻한 연말을 보내세요. 이 운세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영상 제작에 힘을 보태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